얘들아, 아, 내가 어? 평소에 그러길래 나한테 잘했어야지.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바로 시청자를 괴롭히는 다섯 가지 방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기대되지 않냐 벌써? 독가스로 죽이고 알피지로 죽이고 바다에 빠뜨려서 죽이고 명령으로 죽이고 또 뭐로 죽일까? 벌써부터 너무 행복해. 어떡해? 음, 개쓰레기 능력으로 죽여줘야겠죠? 뭐로 죽일까? 우리 모두가 하대하는 우리 fireball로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솔직히 이거는 내가 당한 걸 푸는 거기 때문에 합법적이지 않니?
Nope.
야, 여기 알아서들 죽으러 들어오네. 알아서들 죽으러 들어와. 이건 합법이지 얘들아. 어? 알아서들 죽으러 들어와 주겠다는데 죽여줘야지. 아, 이런 애들 알피지랑 독가스 필수지. 독가스 이들만 텔포시켜서 죽이라고? 아, 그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일단은 좀 참신한 방법으로 죽여봅시다. 우리 시청자분들 우리 용암으로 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다 죽어버려 그냥. 어? 평소에 나를 괴롭혔지? 그냥 너네 그럼 아무것도 못하고 죽어버리는 거야. 아, 좋다. 난 아이디어 찾았어 얘들아. 여기 안에 들어가서 여기 안에서 애들 다 가둬놓고 독가스 뿌려서 다 죽여버리는 거야. 자, 아이스크림 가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나는 여기서 나가겠어.
죽으세요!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맛있어요! 죽어! <laughs> 자, 우리 시청자분들을 다 가둬버렸네요. 자, 이제 어떡하지? 이제 어떡하지? 호이! 독가스를 던져! 던져! 잘 가시게! 오랫동안 사귀어왔던 정든 내 친구야. 마지막 나도 죽고 너도 죽자 마인드. 탱크 버그로 같이 죽자! 자, 한 대! 그리고 죽어! <laughs>